왜 굳이 도시에 살아야하죠? 강원도 속초시 외곽의 도문동 중도문리, 나지막한 산과 넓은 들로 포근하게 둘러싸인 소담한 이 마을에는 이십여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있다. 이곳 마을 어귀에는 시골 생활 구 년차 오경아 씨 부부의 살림집이자 사무실 겸 공방인 파란색 지붕집이 있다. 그녀는 도시의 아파트에 살면서 늘 고민이 많았다. 꽃과 나무와 식물 관련 일을 하는 사람이 도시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 아닐까 싶었던 것. 그리고 마침내 결심했다. 도시를 벗어나자고. 정원 디자이너로서 어떤 일을 주로 하나요? 정원과 관련된 디자인, 설계, 컨설팅, 시공을 하는 일 인 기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 밖에 원예와 가든 디자인 관련 소규모 강의를 진행하는 오경아 정원학교와 가드닝을 공부하고 실습할 수 있는 수업 공간을 겸한 정원 카페도 운영하고요. 아울러 정원을 주제로 꾸준히 책을 쓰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한때 방송 작가였다고 들었습니다. 엠비씨 라디오, 에프엠 영화음악, 이종환 최유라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등 십육 년 동안 여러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일했어요. 일산의 작은 마당 딸린 단독주택에서 연년생 두 딸을 키우며 맞벌이 주말 부부로 살았죠. 바빴지만 안정된 삶이었어요. 어쩌다가 정원 가꾸기에 빠져들었나요?
방송작가라는 직업의 특성상 몸과 마음이 쉬 지칩니다. 그럴 때면 집 앞마당에서 꽃과 식물을 가꾸며 마음을 추슬렀어요. 작은 정원이 저에게는 안식처였죠. 자연스럽게 정원 문화에 호기심이 생겼고 영국 유학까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삼 년 뒤에 돌아오자는 가벼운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식물 원예 조경 등을 공부하다 보니 정원 문화에 깊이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학교에서 조경학을 전공하고 석박사과정까지 수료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식물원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영국 왕립식물원 큐가든에서 일 년간 인턴십도 했고요. 그렇게 영국에서 칠 년을 보내고 이천십일 년 말 귀국한 뒤 사십 대 중반부터는 정원 디자이너로서 인생 이 라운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가족들은 어떻게 지냈나요? 제가 느닷없이 두 아이를 데리고 유학을 떠나면서 남편은 직업을 바꾸고 삶의 터전도 옮기게 되었죠. 대학 교수인 남편은 저와 딸들을 뒷바라지하느라 일산집을 팔았고 월세로 옮겨야만 했어요. 제가 귀국했을 때는 살 집이 마땅치 않아 월세로 얻은 창고를 가든 디자인 스튜디오 겸 살림집으로 사용했습니다. 그곳에서 일 년 반 정도 살았는데 주거용이 아닌 탓에 이웃의 민원이 잦았죠. 어쩔 수 없이 아파트로 옮겼지만 마음이 영 불편했어요. 정원 디자이너가 마당 없는 집에 산다는 것, 도시에 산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고민 끝에 남편에게 말했어요. 정원에 대한 글을 써야 하는데 도시에서는 한 줄도 쓸 수 없어. 그러니 도시를 벗어나야 할 것 같다라고요.
마침 일 때문에 속초를 방문했는데 이곳 중도문리에서 너른 마당을 품은 오래된 한옥 한 채를 만났어요. 안방과 사랑방 등 방 세 칸과 마루, 부엌을 나란히 배치하고 부엌에 외양간을 덧붙인 기역자형 겹집 구조였어요. 양양에 있던 백 년 전 한옥을 그대로 뜯어와 천구백칠십 년경 다시 조립한 집이라더군요. 삼 년째 비어 있었기에 집은 누추했고 곳곳이 녹슬고 무너져 있었으며 마당은 잡초로 무성했어요. 하지만 마음이 설렜어요. 바로 집을 계약했습니다. 시골로 내려와서 힘든 점은 없었나요? 시골의 정서를 좋아하는 것과 시골 사람의 정서를 공유하는 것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저는 서울 토박이로 태생이 도시 사람입니다. 도시 디엔에이와 시골 디엔에이는 다르다고 할까요? 시골 사람의 정서를 그대로 공유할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 친분을 쌓을 수는 있지만 유대감이나 공감대를 높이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요. 그럼에도 잘 정착한 것 같습니다. 시골은 홀로 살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더불어 살아야 하는 곳입니다. 마을 주민이라면 마을 경조사, 크고 작은 연례 행사와 공동작업 등을 피할 수 없어요. 원주민들과의 교류, 마을 공동체 생활은 필요하고 또 중요하지요. 저희 부부는 일단 마을 사람들과 위화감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조심했어요. 집을 수리할 때부터 그 점을 고려해서 옛집의 흔적을 지우기보다는 원래 모습을 찾아가는 방향으로 고치고 다듬었죠. 마을 풍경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집이 되도록요. 집 수리를 마치고 나니 마을 부녀회장님이 그러시더군요. 집이 지어졌던 천구백칠십 년대의 모습으로 돌아갔다고 옛 추억이 떠올라 친근하다고요.
마을 공동체에서 잘 지내는 원칙 같은 게 있나요? 힘들고 힘쓰는 일에는 무조건 참석하지만 놀고 먹는 일에는 신경 쓰지 않는 겁니다. 이를테면 마을 사람들 생일잔치나 결혼식에는 불참해도 장례식이나 마을 공동 청소에는 반드시 참석하는 것이죠. 저희는 생각보다 적응하기 순조로웠어요. 동네 일꾼을 자처한 남편의 공로가 컸지요. 먹고 사는 일에 대한 걱정은 여전하지만 실제로 살아보니 막연한 우려가 예상보다 좋게 해결되곤 했어요. 지난 이천십삼 년에 내려와 시골 생활 구 년째인 지금 점점 안정되는 중입니다. 도시를 떠난 걸 후회한 적은 없나요? 도시의 삶은 어쩌면 저장과 잉여를 위해 인생을 지나치게 혹사시키는 게 아닐까 생각해요. 시골 생활은 잉여를 없애는 삶입니다. 굳이 도시에서 살지 않아도 되는 직업군이라면 시골 생활을 추천합니다. 귀촌하라는 게 아니라 생활 터전을 시골로 옮겨보라는 거죠. 제 경우도 가든 디자인 스튜디오가 굳이 강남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요즘은 도로망이 잘 갖춰져 있어 속초에서 서울까지 차로 두 시간밖에 걸리지 않아요. 시골에 살면서 얼마든지 도시 생활을 누릴 수 있죠. 도시의 십분의 일쯤 되는 생활비로 열 배 이상의 풍요로움을 경험할 수 있어요. 앞으로는 어디에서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장기 플랜을 세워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시골에서도 얼마든지 질 높은 생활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저는 좀 더 진화한 시골 생활을 꿈꾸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일보다 생활 위주의 시골살이였다면 앞으로는 보다 생산적으로 자급자족하는 시골 생활을 계획 중입니다.